오케이 오케이 형 맞다 맞다 맞다.
엘보 봐주세요.
너무 당기지 말고 너무 당기지 말고.
일용이 엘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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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국가대표 선발전 novice에서 양팔 우승했고, 아마추어에서 양팔 우승했고, 세미프로에서 이 위 한 번 했고 오른팔, 그리고 세미프로 오른팔 우승 한 번 했고 오른팔. 제가 사이드라고 생각합니다. 사이드.
어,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제가 이제 아무래도 사이드 쪽에서 제가 더 우세하기 때문에.
현재 팀 다이너마이트 소속으로 운동을 하고 있고요. 고등학교 체육교사로 근무하면서 팔씨름도 같이 병행해서 운동을 하고 있는 홍철승이라고 합니다. 경량급에서는 다이너마이트 내에서는 없지 않나, 네, 저보다 강한 선수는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강한 top roller들한테 손목이 오픈되는 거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손목이 조금은 네, 약점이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다이너마이트의 어떤 시그니처 <laughs> 같기도 한데 해머, 실제로 실제 해머를 가지고 업방향 훈련을 어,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강한 선생님 홍철승!
맨 처음 패배를 저한테 안겨줬던 선수가 하유민 선수고, 프로대에 나갔을 때도 저한테 첫 패배를 안겨줬던 진짜 하유민 선수입니다. 이 다른 선수들보다 더 많이 긴장이 되고 있어요. 제 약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많이 이제 보완을 했는데, 요번에 하유민 선수한테 잘 통하냐 안 통하냐 어떤 시험 무대, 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빠른 공격가 하유민!
예전 다이너마이트 토너먼트에서 한번 붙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다 승리했습니다. 국가대표 선발전 프로에서 다시 한번 만났는데 그때도 제가 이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신 있습니다. 하지만 방심할 수 없는 상대라 생각합니다.
움직이라 움직이라.
도핑! 도핑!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시켜요! 오케이!
Don't move. 네, 주먹 하나, 주먹 하나. 네. Don't move. Go! Stop, stop.
Early start. One warning.
One warning.
사이드 엎드려주세요.
바로 할게요.
최강 선생님을 응원합니다.
저는 그래도 하유민 선수 바라보겠습니다. 어, 원초적인 힘이 셉니다.
아, 홍철승 선수가 업이 엄청 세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깔려도 쉽게 피니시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들어올릴 것 같아요. 네.
홍철승 후커한테 약하지 않다. 그걸 증명하기 위한 시험 무대 정도로 생각하고 있거든. 이번에 너를 통해서 그걸 증명하고 위로 올라갈게.
좋아요. 좀만 더, 좀만 더. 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늘리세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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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move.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삼 대 영으로 승패가 결정이 났는데 남은 두 판을 다 진행하실 거예요. 네.
오케이.
잠시 휴식 후에 네 번째 라운드 진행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좀만 더. 네, 좋아요.
핀이 되지 않았는데 하유민 선수가 힘을 풀어서 one 파울, 하유민 선수, 하유민 선수 one 파울입니다.
사 대 일로 홍철승 선수 승리입니다. 홍철승 선수 승리입니다. 박수 주세요.
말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뜯어내는 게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하유민 선수가 기세가 꺾이지 않고 마지막 한 라운드를 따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 경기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홍철 선수가 여기서 들어올릴 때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예상과 달리 이제 홍철수 선수의 이제 탑놀이 너무 강해서 마지막에 막힌 게 참 예상 밖이었고요. 정말 많은 걸 깨달았던 경기였습니다. 경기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드 방향이 너무 강했어가지고 계속 포지션이 좀 뺏긴 상태에서 예, 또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훈련했던 방향에서 좀 이렇게 통했던 것 같아서 결과가 또 좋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교사 홍철승 예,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주도의 일 인자 고준용 선수에게 도전장을 내밀고 싶습니다. 어, 고준용 선수 그동안 붙어보지 못했는데 강하다는 걸 증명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북 칠곡에서 어, 팀울프 팔씨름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는 조일용입니다. 지금 딱 십일 년 차 정도 됐네요. 네. 상대 선수가 오세현 선수인데 사실 저는 그 선수에 대해서 사실 대회에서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옥상파워에서 활동을 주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그 옥상의 레벨 쓰리, 쓰리에 이제 그 한 중간 이상 되는 위치에 계신 것 같더라고요. 어, 저랑 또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엄지가 살아있는 포지션에서 최대한 디펜스를 하다가 어, flexion 기반으로 해서 넘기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국 대학생 팔로워 마이너스 팔십육 킬로그램에서 일 위고 작년 사월 정도부터 옥상파워에 제가 딱 처음 궁금해서 가, 가고 꽤 재밌어서 계속 옥상파워만 좀 주기적으로 갔습니다. 팔씨름계에 입문한 지는 좀 됐는데 모임 막 참가하고 그러진 않았어서 이 년 정도.
발로 중약구 우승자 오세현!
손목을 무조건 딴다고, 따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침없는 스타일이셔서 최대한 손목만을 가져가고 그 뒤에 차분히 프레스로 갈지 상황이 돼야 좀 제가 결정할 것 같습니다.
대구의 자랑 외관자랑근 조일용!
손목에서 가져오지 못했을 때 어, 쉽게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조건에 비해서 pronation과 엄지 힘이 강한 편이기 때문에 어, 제가 거기서 확실히 잡아오면은 제가 무난하게 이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사이드 이쪽으로. 네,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동무 고! 고! 네. 어, 탄만 필요한 거. 좋아요.
사이드.
네네네. 사이드 이쪽으로 좀 더. 네, 좋아요. 동무 고! 오케이, 오케이. 형, 맞다, 맞다, 맞다.
엘보 봐주세요.
너무 당기지 말고, 너무 당기지 말고.
일용이 엘보 조심, 엘보 조심.
넘겨.
아직 괜찮아.
일용이 엘보 조심. 오케이. 어. 엘보.
엘보 파울.
어, 엘보 파울. 괜찮아, 괜찮아요.
네. 숄더 먼저 볼게요. 네, 맞아요. 근무 고!
좋아, 좋아, 좋아. 아, 자세, 자세 변화라고 보고.
지금! 올려줘봐요, 한번.
리그리, 리그리. 각 좁혀요, 각 좁혀.
먼저 치지 마요, 먼저 치지 마요.
엘보. 오케이. 투 파울.
위.
좋아, 좋아, 좋아.
너클, 너클 살짝만 내리셔야 돼요, 여기. 네, 네. 근무 고!
좋아, 좋아. 아, 안 되겠다.
민호. 근무 고!
이제 걸어놓고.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막았다. 오케이, 손목 열린다.
커피 조심. 이용현 일부 조심.
상대 손목 열린다.
민호.
승패 결정이 됐는데 아, 계속 두 판 더 해도 되고 아니면 안 해도 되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만하는 거. 네, 그러면은 이,
삼 대 영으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승자.
자, 삼 대 영으로 오세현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박수!
손목이 뒤로 약간 젖혀진 상태에서 주 기술을 뭐 가져올 수가 없었거든요. 버티기만 하다가 좀 전체적으로 끌려당기는 경기를 좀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저보다 flexion이 월등히 세, 세다고 느낀 사람은 뭐 청주의 이현주 선수가 진짜 flexion이 확실히 셌고, 나머지 선수들한테는 손목이 이렇게 확 제껴진다는 느낌을 받은 선수는 없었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기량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손 자원의 차이에서 제가 좀 더 우위를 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취미를 되게 정말 잘 즐기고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올려줘봐요 한번.
좋아요, 좋아요.
아, 안 되겠다.
민호.